안녕하세요, 지도자님. 문명 연맹의 시대 가이드 여정을 함께할 보좌관입니다. 지난 가이드에 이어 부대 편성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라인업은 하나의 부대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영웅이 포함된 시스템 추천 라인업을 확인하고 싶다면 라인업 도움말 기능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웅 운명조합, 추천 유닛, 추천 스킬을 확인하면 강력한 영웅 조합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라인업 도움말을 통해 여러 조합을 비교하면서 지도자님께 가장 적합한 라인업을 찾아보세요. 지도자님만의 라인업을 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예시 라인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해형 덱은 상대에게 큰 피해를 입혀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스킬에 따라 크게 두 가지 유형의 덱이 있습니다. 액티브 유형의 스킬을 통해 피해를 주는 액티브 덱과 일반 공격 횟수를 증가시켜 콤보 스킬의 발동 빈도를 높이는 콤보 덱입니다. 액티브 덱에 사용할 수 있는 영웅과 액티브 스킬의 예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명의 적에게 받는 피해를 증가시키고 공격 피해를 입히는 화목란의 고유 스킬인 검술, 그리고 한 턴의 준비 후 적 두 명에게 피해를 주며 두 턴 동안 대상이 받는 피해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는 맹공격 스킬 두 가지로 액티브 스킬 덱을 구성하여 여러 영웅에게 동시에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액티브 덱은 액티브 스킬 발동을 막는 침묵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으니 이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콤보 덱으로는 일반 공격 후 대상에게 1회 피해를 입히고 두 턴 동안 대상의 방어 능력치를 일정 비율만큼 감소시키는 쿠페의 고유 스킬인 마오이의 춤, 그리고 일반 공격 후 대상에게 1회 피해를 준 뒤 대상의 액티브 스킬 피해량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한 턴간 지속시키는 폭풍의 칼날 스킬들로 구성합니다. 이러한 콤보 스킬들은 리볼데퀸 유닛의 수확이나 대관식 스킬같이 일반 공격 횟수를 증가시키는 스킬을 통해 단일 턴에서 적군에게 큰 피해를 입히는 덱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콤보 덱은 첫 턴에 적에게 큰 피해를 입혀 손실 없이 전투를 끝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공격을 봉인하는 통제 효과, 무장 해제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생존형 덱은 지속적인 회복과 받는 피해 감소 효과를 통해 적의 공격을 견뎌낸 후 반격하여 전투에서 승리하는 덱입니다. 이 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웅과 스킬의 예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장금의 왕의 수라상은 우선권을 확보한 뒤 두 턴마다 자신과 임의의 아군 한 명을 회복시키는 효과를 가집니다.
또한 쇠약 방지 스킬은 아군 영웅 2명을 회복시키고 두 턴 동안 해당 아군이 피해를 입을 경우 50% 확률로 즉시 치료하는 효과를 부여하여 아군이 받은 피해를 회복하거나 치료받을 때마다 가드 상태를 획득하는 다윗 왕의 데이빗의 집과 같이 아군을 보호하는 데 특화된 스킬로 구성합니다. 이처럼 아군을 회복하고 받는 피해를 줄여 전투에서 부대를 오래 유지시키는 것이 생존형 덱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생존형 덱은 치료금지 상태 효과를 부여하는 스킬에 취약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통제형 덱은 상대의 행동을 제어하는 스킬을 활용해 전투에서 적에게 일방적인 공격을 가하는 덱입니다. 기절, 혼란, 무장해제 등 다양한 통제 효과를 통해 적군의 행동을 탁월하게 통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턴 준비 후 2명의 적 영웅의 일방 공격과 스킬 유효거리를 1로 감소시키고 랜덤 적군 1명에게 두 턴간 혼란 상태를 부여하는 영웅 서시의 경국지색 스킬과 한 턴 준비 후 적 영웅 2명이 아군을 공격하게 만든 뒤 해당 적에게 두 턴 동안 혼란 상태를 부여하는 군심 흔들기 스킬로 구성합니다. 이런 구성의 통제형 덱은 적군을 무력화하고 전투의 주도권을 잡는 데 적합합니다. 통제형 덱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상태 이상을 제거할 수 있는 스킬을 활용하거나 통제 효과에 면역 버프를 제공하는 스킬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처럼 영웅 라인업과 다양한 덱 조합을 고려하여 큰 시너지를 낼 강력한 부대를 편성해보세요.